전두환 씨의 재판 불출석 논란은 이번뿐만이 아닙니다. 알츠하이머나 고령 등을 이유로 법정 출석을 이리저리 피해왔습니다. 이어서 김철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두환 광주 재판은 아주 더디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씨가 시간을 끌며 재판을 계속 연기시켜왔기 때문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문제가 된 회고록을 출간하고 지난해 오월 사자 명예훼손 혐의로 기소된 이래 전씨는 몸이 아프다거나 관할지를 옮겨달라는 이유 등으로 재판을 네 차례나 연기시켰습니다. 그러던 중 작년 십이월 한 신문이 건강하게 골프치는 모습을 보도하면서 논란이 일었고, 결국 법원이 강제 구인장을 발부하자 올해 삼월 법정에 마지못해 출석했습니다.
발포명령 부인합니까?
왜 이래?
발포명령.
이후 전씨는 고령과 알츠하이머 등을 이유로 법원으로부터 불출석 허가를 받아 공판에 변호사만 내보냈지만 지난주 멀쩡하게 골프치는 모습이 또다시 포착됐습니다. 골프장 영상 속 전씨의 언행은 인지능력이 떨어지는 알츠하이머 환자의 것과는 동떨어져 보였습니다.
광주 오일팔 학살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광주 학살에 대해서 모른다 난.
그리고 천억 원 넘는 추징금과 고액 세금 언제 납부하실 겁니까? 한 말씀 해주세요.
네가 좀 해주라.
멀쩡한 전씨의 모습에 논란이 확산되자 전씨 측 변호인은 골프 치는 것과 재판이 무슨 상관이냐고 반문했습니다. 법원이 불출석을 허가해준 건 변호인만으로 재판이 가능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이지 알츠하이머 때문이 아니라는 주장입니다.
그리고 재판은 어느 정도 이제 마무리 단계에 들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에 아무 재판의 진행이 문제가 없었는데 왜 피고인의 출석이라고 하는 지엽적인 문제를 가지고 문제 삼는지 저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오일팔 단체들은 오늘 재판이 열리는 광주지법 앞에서 전 씨를 재판에 직접 나오게 하라며 시위를 벌였습니다. MBC 뉴스 김철원입니다.